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역사가 김영준입니다. 한중일 근대사 삼국지 제삼십육 부 조선 연행사 중원의 정보를 수집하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아, 오늘 이제 좀 다루게 될 내용은요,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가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를 이해를 할 때 국제정세에 정말 어두웠다. 그래서 세계에 대한 그런 정보를 거의 얻지 못했다 라고 알려져 있는데 정말로 그랬던 것이냐? 조선이 국제사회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었던 거냐? 한번 좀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천팔백사십구 년 조선의 제이십오 대 국왕으로 철종이 즉위하였죠. 이렇다 할 정치적 기반이 없이 강화도령에서 갑자기 왕이 된 철종. 안 그래도 안동 김문의 세력이 강했던 구중궁궐에 홀로 고립된 상태가 되다 보니까 철종이 정말 제대로 된 왕노릇을 하기가 힘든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철종의 왕비 역시 안동 김문에서 들여오게 됨에 따라서 이로써 안동 김문은 삼 대에 걸쳐서 세 명의 왕비를 배출하는 그랜드슬램을 찍었다는 거죠. 이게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태가 발생을 한 거예요. 이처럼 철종의 즉위로 인해서 안동 김문의 세도는 그야말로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의 왕권은 전례 없이 위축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도 왕권이 약했다라고 평가받는 왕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 왕들은요, 다 뭐였냐면은, 어, 본인 스스로가 왕권을 좀 스스로 제약한 경우가 많았어요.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돼. 그랬던 성향이 좀 강했고, 우리가 좀 왕권이 약했다라고 평가받았던 왕들도 한번 정색 빨고 <laughs> 격노하면은 신하들도 벌벌 떨었어요, 다. 그런데 이건 진짜 왕권이 약했던 시절이 한 번 있었는데 그게 언제냐면 철종 때입니다. 요건 정말로 약했던 시절인데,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이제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은 안동 김씨 가문도요, 어쨌든 일국을 통치하는 집단이잖아요. 그러니까 원활한 통치를 위해서 정보망을 구축하는 것은 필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보망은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당연히 그것도 중요하지만 국제사회에서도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정세 알아내는 거 당연히 중요한데 국제정세 알아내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따라서 안동 김문이 장악한 시기에도 조선은 나름대로 정보망을 가동해가지고 국제 정세를 파악하고자 노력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당시 일본의 에도막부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요. 예전에도 잠깐 좀 언급을 드렸지만 방식이 좀 서로 다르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당시 일본의 에도막부 같은 경우는 정보를 수집하는 방법으로 상인들 간의 교역을 통해서, 물론 여기도 자유무역 체제는 아니었죠. 나가사키가 가장 이제 주요한 소통 창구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거기서 상인들 간의 교역을 통해서 정보를 습득을 하는 방식을 선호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지의 생생하고 다양한 정보들을 얻는데 굉장히 용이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조선의 경우에는 반대였는데 조선은요, 대규모 사절단을 파견해서 외교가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을 상당히 선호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조선은 대규모 외교사절을 어느 쪽으로 보냈냐면은 일본 쪽에는 통신사를 보내고 청 쪽에는 연행사를 보냈어요. 그래서 청 제국의 해마다 정기적으로 연행사를 파견을 했는데 이 연행사의 규모는 꼭 정해진 건 아니지만 대체로 이백에서 삼백 명 정도의 규모에 달했습니다. 상당히 큰 규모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래 이제 그림이 연경 들어가가지고 연행사가 가는 모습을 그린 그림인데 그림이 굉장히 흐려가지고 좀 잘 안 보여요. 물론 이 이에서 삼백 명은 전부 다, 다 외교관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는 각종 상인 그리고 학자들이 대동되었기 때문에 연행사는 단순 외교사절 그 이상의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문물교류 플러스 학술교류 그리고 플러스 정보 수집도 여기서 하게 됩니다. 연행사의 최종 목적지는 청제국의 수도였던 베이징이었어요. 그리고 가끔가다 청의 황제가 열하로 피서를 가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열하로 갈 수밖에 없죠. <laughs> 그게 이제 대표적인 열하일기잖아요. 박지원이 열하에 방문했을 때 있었던 일들을 기록했던 열하일기가 그래서 이제 열하일기였던 건데, 아, 만약에 이제 연행사가 베이징에 가게 되면은 그곳에서 최대 육십 일까지 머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명제국은 최대 사십 일까지만 머물게끔 했어요. 그렇게 딱 못 박았는데 사십 일 이상 있으면 안 된다. 그 이후엔 나가야 된다. 그런데 청은 그걸 그렇게까지 까다롭게 정하지 않아가지고, 물론 뭐 여기서 마냥 뭉개고 있을 수는 없고 대략 한 육십 일 정도까지는 있을 수 있었대요. 그래서 이 기간을 이용해서 연행사는 각종 학술 교류 플러스 그 다음에 또 이제 물물 교류 플러스 정보 수집을 실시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지원이 썼던 열하일기도 일종의 그런 정보 수집의 일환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수집한 정보들은 개인이 이제 딱 수집해가지고 자기 혼자 꽁꽁 숨겨놓고 아는 게 아니라 당연히 국왕에게 보고를 해야 됩니다. 돌아와가지고. 그리고 만약에 좀 정말 급한 보고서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인원 중에서 일부를 차출해가지고 먼저 본국으로 돌려보내요. 이게 나중에 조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조선은 주변 국가의 민간 교류가 상당히 적었죠. 근데 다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쇄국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교류가 빵이었던 건 아니에요. 어쨌든 국경지대에서 청의 상인들하고 개시무역, 후시무역을 하고 있었고 왜관을 통해서 일본하고도 어느 정도 교류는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선이 주변 국가의 민간 교류가 적었던 거지 아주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좀 되게 제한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원활한 교류를 했던 건 아니었죠. 그래서 주로 교류를 언제 많이 하는 거냐면은 청제국의 연행사를 보낼 때 그때 대량으로 교류를 하는 방식을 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청에는 연행사, 일본에는 통신사를 보내가지고 대대적으로 교류도 하고 정보 수집도 하고 그렇게 병행을 했던 건데, 다만 통신사의 경우 순조 이후부터 통신사 왕래가 끊어지게 돼요. 그래서 일본에 대한 정보 수집은 어쩔 수 없이 왜관을 통해서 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청에 파견되는 연행사는 계속 지속되었기 때문에 연행사야말로 조선의 대외 정보 수집에 정말 핵심적인 중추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이 민간 교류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 그게 또 장단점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당연히 조선이 연행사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 역시 일장일단이 있었습니다. 조선은 연행사라는 외교사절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했기 때문에 국가적 차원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관리하는 것이 용이했어요. 그리고 또 외교가에서 정보를 수집하다 보니까 고위급 인물들을 접선을 해가지고 정보를 알아내는 것도 가능했다는 거죠. 아, 특히 청제국의 수도 베이징에는 정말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몰려있다 보니까 여기서 중원의 정보뿐만 아니라 동남아 지역이나 혹은 서양에 대한 정보를 접할 기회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아주 모르진 않았어요. 조선이라고 해가지고. 하지만 이 방식의 단점도 되게 명확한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 자, 일단 첫째, 대외 정보를 연행사에 의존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연행사가 무슨 뭐 사시사철 매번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특정 시기에만 가는 거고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정보를 수시로 얻는 게 아니라 특정 기간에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만 얻는 방법으로 제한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 방식은요, 청의 조정에서 조선 사신단의 정보를 차단하거나 혹은 왜곡된 정보를 알려줄 경우 여기에 대한 대비책이 좀 미비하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청조정의 오피셜적인 견해를 받아들여야 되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왜곡된 정보일 수도 있고 혹은 청제국이 조선 사신단한테 정보를 안 알려주려고 할 수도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아, 이럴 경우 조선 입장에서는 청조정이 제공한 정보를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대로 믿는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은 설사 의심이 가도 <laughs> 뭐 달리 확인할 방법이 있나 이게, 그죠? 그게 좀 깝깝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일본처럼 민간 교류를 좀 활발하게 하면은, 그래도 뭐 일본도 뭐 엄청난 자유무역은 아니었지만 나가사키에서는 민간 무역을 상당히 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했으면은 현지의 상인들을 통해서 좀 다양한 정보를 입수하는 게 가능할 텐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조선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조선 헌종 시기 청제국에서 일어나는 아편제국의 동향을 조선도 당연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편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을 조선이 전혀 몰랐던 게 아니에요. 당연히 그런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때 연행사를 뺀질나게 보내가지고 정보를 계속 수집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때도 조선은 연행사를 파견해서 아편전쟁이 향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했었는데, 하지만 당시 청의 조정은 전쟁에서 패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기에 급급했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조선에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을 해주지 않았고, 그래서 조선이 정확한 정보를 습득하는데 애로사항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겁니다. 어, 청의 조정은 시종일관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거 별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신경 안 써도 돼. 그래서 아편전쟁을 이제 뭐라고 이제 설명을 하냐면은 청제국의 오피셜적인 견해가 그거였어요. 아, 저 멀리 있는 서양의 저 오랑캐 놈들이 아니야 와가지고 장사 좀 안 해준다고 했더니 와가지고 난동을 부리네? 그냥 그 정도 일이야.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우리 영토 뺏긴 거 없다? 그러니까 이거 진 것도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선을 그었다는 거죠. 물론 홍콩을 할양을 했죠. 근데 홍콩이 이때 뭐 사실 돌섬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에서는 뭐 영토 뺏긴 게 없다. 그런 식으로 이제 조선 사신들한테 둘러댔다라는 거예요. 아, 이게 깝깝한 게 뭐냐면은 만약에 조선의 사신들이 광동성으로 직접 가가지고 현지 정보를 수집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거는 안 되잖아요. 베이징을 벗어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선 사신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베이징 사람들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건데 그것도 청에서 당연히 입단속을 하겠죠. 너네 시국 토론 하지 마라. 그리고 뻘소리 하고 다니지 마라. <laughs> 당연히 그런 거 다 감시하죠. 실제로 그런 대자보가 붙어요. 주정 같은데 시국에 대한 토론을 금한다. 그러면은 조선 사신들이 이거 정보 얻기가 상당히 난감하다는 거죠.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중국 남방 지역의 상인들이 나가사키 직접 와가지고 현지 정보를 그 자리에서 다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럴 경우에 유리한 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선은 이럴 때 불리한 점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보 수집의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 이 때문에 아편 전쟁에 대해서도 조선 조정은 일단 청 제국이 제공해준 오피셜적인 정보를 <laughs> 믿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조선 조정이 인식했던 게 뭐였냐면은 서양 세력과 아편이 위험하다. 그거는 인지를 해요. 아, 저 서양 오랑캐들 좀 위험한 애들이네. 혹시 우리나라에 와서 또 난동 피우지 않을까? 그리고 아편 얘기 들어보니까 저거 되게 위험한 물건인데 저거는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되겠다. 그거는 인지를 해요. 하지만 또 어떤 착각도 하냐면은, 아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뭐 대단한 건 아닌 것 같고 중국 역사 보면은 뭐 주변 지역 오랑캐들이 국경 지역 찝쩍거리는 게 뭐 어디 하루 이틀이냐. 그래서 이것도 그런 일의 일환이겠거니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고 넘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청제국이 아직까지는 서양 세력에 밀릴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 정도로 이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후에도 한참 동안 조선은 서양 세력에 대해서 경계심은 갖고 있었어요. 쟤들 우리나라에 오면 어떻게 하지? 경계심은 갖고 있었지만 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대비는 안 했다라는 거죠. 그냥 와가지고 뭐 좀 난동 부리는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우리도 어떻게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청 안 되면은 청에다 얘기하면은 청이 좀 처리해주겠지. 좀 그런 이제 낙관적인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거죠. 이걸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요. 어, 조선왕조실록이 사실 뭐 순조 때까지는 내용이 좀 많이 풍부하고 그런데 이게 순조 이후 그냥 헌종, 철종 요때로 넘어가면은 내용이 좀 많이 부실해져요. <laughs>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요. 정조 때부터 썼던 게 있거든요. 일성록이라는 새로운 기록이 등장을 하는데 일성록이 왕의 일기 플러스 국정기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정말 다양하고 풍부하고 상당히 공신력이 있는 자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록이 좀 많이 비중이 떨어지긴 해요. 그래서 그 일성록을 통해서 당시 조선이 어떤 인식을 가졌는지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헌종 때 있었던 일성록 기록, 헌종 칠 년 삼월 십구일자 기록을 보면요. 이때가 한창 아편 전쟁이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던 무렵이었어요. 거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영길리국이 난을 일으켰는데 여기서 말하는 영길리국은 영국이죠. 그 초평을 보지 못하고 돌아왔다. 그러니까 청의 관군들이 거기 투입이 됐는데 평정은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평정을 하지 못했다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뭔가 좀 승부를 애매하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청이 이겼다라고 말하기 힘든데 또 졌다라고 보기도 힘들다. 그런 식으로 인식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대단한 걱정거리는 아니나 소요는 적지 않다. 그러니까 당시 조선이 아편 전쟁에 대해서 인식했던 수준이 딱 이 정도라는 거예요. 아, 저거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 걱정은 되는데 근데 뭐 엄청나게 또 무서운 건 아니네. 요 정도 수준으로 인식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원인이 뭐냐면은 조선의 정보망은 현지에 가가지고 생동감 있는 그런 정보를 갖다 수집을 하는 게 아니라 청조정의 오피셜적인 견해만 받아들이다 보니까 왜곡되거나 축소되거나 은폐된 그런 상태에서 정보를 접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선의 정보 수집 방식에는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뭐 명확하게 말해서 이거는 정보 수집 방식의 문제라기보다는 조선의 정치 체제의 문제죠. 그게 뭐였냐? 당시 조선 조정이 안동 김문 한 집안에 의해서 오롯이 장악되고 있는 일문 독재 시스템이었다는 거예요. 일당도 아니고 여기는 일문이죠. 그러니까 안동 김문은 자신들이 집권한 이후에 뭐라고 이제 이렇게 홍보를 했냐면은 우리가 권력을 잡고 난 다음부터 조정에는 당파 싸움이 사라지지 않았냐. 그래서 정치가 안정되었다라고 홍보를 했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죠. 다 안동 김씨인데 무슨 뭐 여기서 당파 싸움이 어떻게 일어나겠어. <laughs> 그래서 이게 좀 아이러니한 상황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어요. 조선은 당파 싸움 때문에 망했다. 반대입니다. 오히려 당파 싸움이 없어져가지고 나라가 육십 년 동안 그 세도정치 기간 동안 안정적으로 푹 썩혔죠. 비판 세력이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안동 김문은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홍보를 했고, 그래서 우리들 덕에 이렇게 태평성대가 오지 않았냐, 우리가 이렇게 국왕전하를 잘 보필하고 있다, 우리야말로 충신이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해왔다는 거죠. 실제로 당쟁이 사라진 건 사실이에요. 그 자체는 사실인데 이거는 순전 안동 김문 한 집안이 모든 걸 해먹었기 때문에 나타났던 결과지 이게 뭐 좀 괜찮은 방향으로 역사가 흘러간 건 아니었죠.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외부의 위협이 거세게 일고 있다는 것이 세간에 알려지게 된다면 안동 김문이 권력을 독점하는 것에 대해서 정당성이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안동 김문이 장악한 조선 조정은 일선에서 들어온 정보들을 일단 자기들이 다 수렴한 다음에 적절히 입맛에 맞게 통제해서 발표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중앙에서 정보를 통제하는 조선의 방식은 또 이거대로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중앙조정이 원하는 정보만 수렴하는 폐단을 가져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 이게 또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요. 천팔백오십사 년에 청제국에 다녔던 연행사들이 당연히 이때가 이제 한참 태평천국이 설치고 다닐 때니까 이거 궁금하잖아요. 그죠? 이걸 또 조사를 해와요. 그러니까 조선이 이런 걸 전혀 모르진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연행사들이 보고한 <laughs> 내용이 이제 뭐라고 내용이 나오냐면은 태평천국에 대한 정보도 정말 문제가 많았습니다. 연행사들은 청의 조정으로부터 철저히 정보를 통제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입수한 정보들은 대개 청의 조정 입맛에 맞춘 형태였다는 거죠. 그래서 연행사들이 철종에게 올린 보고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청제국 남방에는 도적이 들끓고 있으며, 그러니까 하나의 국가를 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태평천국을 도적대 정도로 그냥 축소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중 가장 세력이 큰 도적대가 광서성에서 시작해서 난징을 함락시켰다고 보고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난징이 함락될 정도면 이게 도적대 수준을 넘어간 거죠. 그러나 그 광서성의 도적대는 베이징으로 진격하다가 청의 관병들에게 패퇴당했고 곧 진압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실제로 태평천국이 광서성에서 시작해서 난징을 점령했고 베이징까지 진군하다가 청의 관군에게 저지된 건 사실이에요. 이건 다음 시간에 이제 설명을 하게 될 건데 이거 자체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곧 진압될 것이라는 것은 청조정의 희망사항이었고 태평천국이 정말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현실과는 좀 다소 동떨어진 정보라는 거죠. 더욱이 이때 연행사는 현지 정보를 수집하면서 이런 얘기까지 이제 하게 됩니다.
관지묘 근처에서 관우의 신령이 신병들을 이끌고 관군을 도와서 도적들을 물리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 청조정이 이 도적들을 진압할 것이다라는 다소 허무맹랑한 보고까지 올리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연행사가 현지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생기는 한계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처럼 조선이 연행사를 통해서 중원의 정보를 입수하는 방식은 나름의 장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점이 나중에 설명할 날이 오겠지만 병인 양요 때는 꽤 빛을 발해요. 하지만 그 한계성 또한 분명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일문 독재를 추구하는 세도 정권의 특성상 혹시라도 민심을 흔들게 할 수 있는 정보들은 철저히 통제했기 때문에 조정에서 파악한 정보하고 민간에서 알고 있는 정보의 수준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당시 민간의 지식인들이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아편전쟁, 태평천국 이런 걸 아주 모르는 건 아니었지만 또 조선 조정만큼 알고 있던 것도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민간 차원에서의 그런 연구나 토론도 활발하게 진행되기가 힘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또 일본하고의 차이점이거든요. 일본은 상인들을 통해서 정보가 퍼지기 때문에 재야의 지식인들이 알만큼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야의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변혁 운동이 일어나는 반면에 조선은 그게 상당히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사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요때 꼭 거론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역관. 대표적으로 중인계층들. <laughs> 왜 그 사람들이 거론이 되냐면은 여기에 대한 정보를 그래도 정부만큼 가장 많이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역시 역관과 중인계층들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또 권력의 핵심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토론이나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벌어지기가 힘들었던 게 이런 부분들도 또 있었다라는 거죠. 따라서 조선 조정은 청제국에서 태평천국의 봉기가 일어나고 또 왜관을 통해서도 정보가 입수는 됩니다. 일본에서 나름 알려줘요. 페리 함대가 내항했다는 사실도 알고는 있었지만 이게 체제의 한계성으로 인해서 능동적인 대응을 하지 못하게 됨에 따라 알고는 있었지만 한동안 뚜렷한 대처를 안 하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천팔백오십 년대 초반의 조선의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뭐 이제 조선의 상황 한 요 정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시 중국 쪽으로 <laughs> 넘어갈게요. 중국에서는 지금 태평천국이라는 초유의 사이비 집단으로 인해서 국토의 절반이 지금 유린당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 태평천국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것인가? 청제국이 이거 손 놓고 가만히 구경만 할 것인가? 자, 여기서 또 이제 혜성같이 등장하는 사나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